안녕하십니까, 강변현대아파트 소유자 여러분. 저희 단지가 진행 중인 리모델링 사업과 관련하여 조합 창립총회 개최에 대해서 동영상의 방법으로 안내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은 제일 편 일반사항 및 투표권 행사 방법에 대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단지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십일에 주택법에 따른 리모델링 조합, 조합 설립 동의 요건을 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오일에 조합 창립총회 개최를 공고한 바 있으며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이일 토요일 오후 두 시에 강동역 인근에 위치한 래미안 강동팰리스 이스트 센트럴타워 십이 층 세미나실 이 다시 일 호에서 조합 창립총회를 개최하고자 합니다. 조합원 여러분들을 모두 수용할 수 있는 크기로 코로나십구 방역대책에 철저하게 준수를 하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총회장에 참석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총회 참석 및 의결권 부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택법에서는 리모델링 사업 결의 및 조합 설립 동의서를 제출한 소유자에게만 총회 참석 및 의결권 부여를 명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직까지 조합 설립 동의서를 제출하지 않으신 소유자분께서는 필히 총회 개최일 전일까지 조합 설립 동의서를 제출하시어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결권을 보장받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저희는 원활한 홍-, 총회 개최를 위하여 홍보요원 두 명을 배치하고 현재 상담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배포해드린 총회 책자의 마지막 페이지를 보시면 전화번호가 있는데 그 번호를 통해서 홍보요원과 궁금한 사항에 대한 상담을 진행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금번 총회는 아래 두 가지 요건이 충족이 되어야 총회를 개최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조합 설립에 동의한 소유자의 과반수 참석과 두 번째는 조합 설립에 동의한 소유자 중 이십 퍼센트 이상이 총회 당일날 직접 참석을 하셔야만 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현재 동의자의 과반수인 사십 인 이상의 의결이 필요하고 총회 당일에 십육 인 이상이 직접 참석을 하셔야만 저희 창립총회가 성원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이어서 총회 책자 칠 페이지에 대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회장에 직접 오시는 경우에는 필히 신분증을 지참해 주셔야 합니다. 혹시 대리인에게 위임을 하신 분들께서는 위임장과 소유자와의 관계를 입증할 수 있는 서류를 지참하셔야 합니다. 총회장은 조합 설립에 동의한 소유자 또는 대리인 한 분만 참석이 가능합니다. 코로나십구 위험 속에서 꼭 한 분만 참석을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소유자의 의사표시 방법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임원 및 대의원 선거 안건인 제사 호 안건과 오 호 안건은 우편투표, 사전투표, 현장투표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일반 상정 안건에 대해서는 서면 결의와 현장투표를 진행합니다.
먼저 우편 투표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원 및 대의원 선거 안건인 제사 호 안건과 제오 호 안건에 대한 사항입니다. 총회장에 직접 참석이 불가하거나 사전에 투표를 원하시는 소유자가 이용하는 방법으로 저희가 총회 책자와 함께 배포한 노란색 투표용지에 의사표시를 하시어 동봉된 반송봉투에 넣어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칠일까지 우편의 방법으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우편 투표용지는 다음과 같이 노란색 용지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동그라미나 아니면 지-, 자필 서명, 지장날인, 브이표 중 택일하여 표시를 해주시길 부탁드리며 모든 내용들을 표시를 해주셔야만 합니다. 만약에 표시가 없는 경우에는 해당 그 선거에 대해서 기권으로 처리가 됩니다. 그리고 완료된 이 노란색 투표용지를 배포해드린 가운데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봉투에 넣으셔서 보내는 사람의 이름을 쓰시고 우편 우체통에 유월 칠일까지 넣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서면 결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안건 제일 호 안건부터 삼 호 안건까지, 그리고 육 호 안건부터 십삼 호 안건에 대해서는 서면 결의가 가능합니다. 역시 총회장에 직접 참석이 불가하거나 사전에 투표를 원하시는 소유자가 이용하는 방법으로서 배포해드린 파란색 투표용지를 의사표시를 하시어 동봉된 반송봉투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파란색의 용지 위에 호수와 이름을 적으시고 서명을 적으신 이후에 각종 의사표시란에 똑같이 동그라미나 브이표 또는 자필 서명이나 지장 날인 등을 해주시면 됩니다. 날짜까지 기재를 하시어서 동봉해드린 파란색이 표시되어 있는 봉투에 넣으셔서 우체통에 넣어주시거나 또는 경비실에 제출해 주시거나 홍보요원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전투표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원 및 대의원 선거 안건인 제사 호 안건과 오 호 안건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오일 토요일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단지 관리사무소에서 사전투표를 진행을 합니다. 역시 총회장에 직접 참석이 불가하거나 사전에 투표를 원하시는 소유자가, 소유자는 신분증을 지참하시어 관리사무소로 내방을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저희가 금일 준비한 제일 편에 대한 설명을 마쳤으며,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안건별 세부 사항 안내는 이 편으로 준비를 하여 명일 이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